눈물의 여왕 16회는 예상치 못한 반전이 점점 더 많아지는 롤러코스터를 탄다. 윤은성이 홍해인과 친하게 지낼 예정이다. 잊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잠재의식은 여전히 백현우에 대한 감정을 혜인의 마음에 상기시켰다. 구금된 백 변호사는 어떻게 자신을 구하고 윤은성을 타도할 것인가. 홍해인은 수술 후 부작용으로 기억을 모두 잃었다. 그녀의 무의식 속에는 백현우라는 이름만이 남아있었고 깨어났을 때 가장 먼저 한 말이기도 했다. 눈물의 여왕 14회 말미에서 윤은성은 이를 틈타 혜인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사칭해 현우를 욕했다. 이런 흐름에 따라 은성은 15회에서도 혜인의 곁을 지키며 가족들과의 연락도 막는다. 14회 말미 공개된 티저에 따르면 온 가족이 데리러 왔을 때 혜인은 무심하고 냉담한 모습을 보였다. 혜인 아버지는 멀리서 딸을 바라보고만 있기도 했다. 그녀의 기억은 사라졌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상대방에 대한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14회 말미, 홍해인은 아직 꽃빛이 남아있는 새끼손가락을 바라보며 문득 마음이 아팠다. 새 회차 티저에는 아련한 기억들이 등장하고 혜인은 오래된 MP3를 듣고 있는 듯한데 이는 막연하게 옛 추억을 떠올리며 스스로 진실을 찾아갈 것임을 암시한다. 홍해인이 인생의 중요한 것들을 적었던 노트를 윤은성이 발견해 불태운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괜찮아요. 화보집부터 현우가 몰래 녹음해 곧 혜인에게 닿을 테이프까지 백현우와 함께 추억을 여러 곳에 저장해 두었으니까요. 윤은성과 모슬희의 모녀는 홍씨 가문의 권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준 막강한 팔을 잘라내기 위해 현우를 살인죄로 몰아가며 온갖 수단을 동원해 현우를 몰아붙였다. 현우가 직권남용으로 해고되지 않도록 도와준 것처럼 서울대 변호사협회는 현우가 다시 한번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사위를 구하려는 범자씨와 혜인의 부모도 있다. 티저에는 현우가 윤은성의 2천억 원 투자 사기를 폭로하는 증거를 지적하는 장면이 나온다. 그런데 구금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독일로 가기 전에 대화였을 것입니다. 윤은성과 어머니를 폭로하기 위한 중요한 증거와 방향은 친구 김향기와 함께 논의됐다. 덕분에 눈물의 여왕 SNU 스쿼드는 감옥에 갇힌 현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게 됐다. 김지원이 배우 김정난이 공개한 재판 비하인드 사진과 비슷한 옷을 입고 있는 카메라 앵글이 포착됐다. 따라서 이번 재판은 평성욱 살인사건 백현우의 재판이고 혜인도 출석했을 가능성이 높다. 기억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매우 염려한다는 뜻인가요? 진실이 밝혀지면 모녀 윤은성과 모슬희는 반드시 감옥에 갈 수밖에 없다. 폭풍우가 지나간 후 눈물의 여왕의 유일한 관심사는 백홍이 어떻게 다시 재회할 것인가이다. 모두가 혜인이 잃어버린 것을 기억하게 만들 방법을 찾을 것이고 현우도 티저 속 문구처럼 우리는 다시 만날 것이다. 포기해, 내가 옆에 있을게.
위 내용은 눈물의 여왕 예고편, 티저를 바탕으로 한 예비 예측일 뿐입니다. 출연진 역시 영화가 진행될수록 롤러코스터를 타듯 시청자의 감정을 끊임없이 변화시키는 드라마틱한 반전이 펼쳐질 것이라고 여러 차례 언급했다. 영화의 마지막 두 에피소드는 놀라움으로 가득할 것을 약속합니다. 16회는 영화 한 편 분량인 1시간 49분 분량으로 확정될 관객들에게 가장 완벽한 엔딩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혜인이가 그토록 공들여 썼던 일기장을 부숴버렸다. 독일 병원의 안전이 이렇게 취약할까요? 누구나 그녀의 간병인인 척할 수 있는데 그녀에게 간병인의 방을 주는 것이 합법적입니까? 현우가 잡힌 건 특이한 상황이었는데 그건 너무 취약점이 아닌가? 독일에서는 아이를 데려가는 행위에도 법적 보호자나 특별히 권한을 부여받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억상실증 환자의 입원과 세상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의 무자비 발언을 통해 독일의 명성을 높이시겠습니까? 이제 우리의 꿈이었던 일기장. 역시 예상대로 이 빌어먹을 전재준이 망가뜨리고 있다. 함께 누워있던 혜인과 현우의 간이 침대에는 일기장이 붙어 있었는데 그 일기장은 계속해서 그들을 긴장하게 만들었다. 혜인은 일기장의 존재를 모르고 있었다. 그녀가 직접 정보를 썼다면 일관된 필적 덕분에 믿었을 텐데 윤은성은 가장 중요한 정보를 파기했다. 하지만 그녀는 해고될 가치가 있었나요? 백현우의 사랑을 담은 글이다. 그녀는 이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너를 지켜준다. 사랑한다고 계속 말해도 혜인은 일기장만 읽고 너를 내버려두고 백현우를 찾아갈 것이다. 그녀는 이렇게 보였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기울였는지에 관계없이 나는 여전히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만들어도 패셔너블함은 여전히 불변하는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녀는 기억보다는 자신의 선호에 의존해야 할까요? 처음에는 예고편을 보고 현우를 만나고 싶어한다. 그녀는 그것이 자신의 배우자라고 생각하고 그를 만나면 그를 찾아보며 어느 정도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우는 처음으로 혜인을 기억해내면서 혜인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고 이로 인해 영상을 찍으면서도 눈물을 참지 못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녀가 처음으로 조종사 모자를 쓰고 나타난다면 어떨까요? 그런데 조종사 모자를 잘 차려입은 모습이라고 하는 게 맞는 걸까요? 김수현, 당신은 남자예요. 하지만 혜인은 그 사실을 알고 동요한다. 당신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면 정보나 기록보다 자신의 직감을 신뢰하십시오. 그런데 은성은 사실 꽤 무모한 사람인 것 같아요. 독일에 숨어 살고 싶지 않고 여동생과 함께 한국에 오고 싶었다면 거짓말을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것은 매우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녀가 전 남편에게 헌신했다는 기사가 전국에 퍼졌고 또한 모수 윤은성을 여왕의 거주지에서 쫓아냈다. 인터넷 강국에서는 뭐라도 켜면 수백 개의 글이 올라오는데 은성이 뭘 하려는 건지 모르겠다. 단순히 현우의 사진을 숙소에서 가져가는 것이 허용되나요? 가족들에게 인사하는 동안 부모님은 가만히 계시는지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나를 자신의 연애 파트너로 인식합니다.